그 뭐라 그러지? 아, 분리불안. 그지? 엄마랑 분리불안이 아니고요. 핸드폰이 몸에서 떨어지면 분리불안이 오더라고, 애들이. 아, 왜 그러는 거야. 그리고 우리 집은 근데 그걸 좀 사야겠어. 뭐라 그러던데, 그거? 핸드폰 무슨 통에다 집어넣고 시간 설정하면 무슨 짓을 해도 안 열린다며? 그지? 그걸 하나 사야겠어. 아, 근데 왜 아직까지는 필요 없나? 내년이 걱정이야. 우리 집 칠 세가 이제 내년에 학교를 가는데 핸드폰을 사준다고 약속은 했는데, 아, 안 사주고 싶다. 그리고 핸드폰을 그렇게 쓰는데 그렇잖아. 월요일부터 <laughs> 금요일까지는 거의 꺼져 있고 기껏해야 토요일, 일요일 이틀 켜서 게임 하나? <laughs> 그거밖에 안 쓰는데 한 달에 이만 오천 원씩 꼬박꼬박 핸드폰비가 나가니까 내가 너무 아까운 거야. 그래서 아, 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 아깝지 않냐 진짜? 저 일주일, 그러니까 한 달로 치면 한 팔 일 쓰나? 그 정도밖에 안 써, 핸드폰을. 켜져 있는 시간이 그거밖에 안 돼. 평일에는 나도 걔도 까먹어. 왜냐면 그 어린이도 핸드폰을 켜봐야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그지? 엄마가 게임도 못하게, 뭐, 그렇다고 친구들이랑 뭐 그렇게 막, 막 아직 그런 나이가 아니야. 막 연락 주고받고 이럴 나이가 아니니까 핸드폰 존재를 자꾸 잊어버려. 그, 나도 잊고 걔도 잊으니까 켜져 있더라도 배터리가 다 돼서 꺼져, 그냥. <laughs> 그래서 주말에, 주말에는 이제, 어, 그래도 해볼만 하니까. 그래도 한 달에 이만 오천 원씩 나간다? 왜 이렇게 비싸니? 요즘 초딩, 초딩, 고작 초딩 주제에. 아이. <laughs> 핸드폰 요금이 너무 비싼데 내년에 칠 세도 사줘야 된단 말이야. 그럼 걔 것도 이만 오천 원 나가지. 얘 것도 이만 오천 원 나가지. 아. <laughs> 사 인 가족 한 달 통신비가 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나가는 것 같아. 너무 비싸, 너무 비싸. 나 안 사줄 순 없고. 아이. <laughs> 신경계 뭐 하는 놈일까요? 나 누구랑 얘기하니? 좀 <laughs> 신경계 뭐 하는 놈인가요? 바깥, 나 그래. 안이나 밖으로부터 자극을 받는, 그지? 내 몸 안에서의 들어오는 신호도 받아야 되고요. 밖에서 들어오는 자극도 받으셔야 돼요. 받았어. 그리고 그걸 어떻게 한다? 그렇게 얻은 자극으로부터, 그 자극을 받았다라는 건 정보를 얻은 거야. 그 정보를 처리도 할 수 있고요. 판단을 할 수도 있고요. 뭐 기억을 할 수도 있고요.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정신작용들이 일어나겠죠. 그러고 나서 명령을 해야 한다면 그 명령을 내리는 역할을 하는 게 신경계의 기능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 신경계는요, 그래서 크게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로 나뉘어요. 그죠? 중추신경계는 뇌와 척수를 의미하고요. 뇌와 척수. 말초신경계는 그 외 몽땅 다. 근데 뇌나 척수에서 뻗어나와 온몸의 말단까지 이르는 친구들을 말초신경계라 그래요. 선생님이 지금 이 손가락 끝을 누르면 느껴지잖아. 그 이유가 이 손가락 끝에 신경계가 분포되어 있기 때문인 거지. 그러니까 머리카락 끝은 잘라도 안 아프잖아. 얘는 신경기, 신경계가 분포되어 있지 않은 거죠. 그래서 말초신경계는 이 중추로부터 뻗어나와서 온몸의 말단까지 이르는 친구들을 말초신경계라고 해요. 근데 얘를 뇌에서 뻗어나온 친구는 뇌신경, 척수에서 뻗어나온 친구는 척수신경이라고 불러요. 음. 뇌신경이 열두 쌍이고 척수신경이 서른한 쌍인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뭐 중요한 건 아니고요. 이거는 이제 부위에 따라서 구별을 한 거잖아요. 뇌에서 나와서 척수에서 나와서, 그죠? 근데 이거 말고 또 다른 방식으로 말초신경계를 나누는데, 대뇌 지배를 받느냐 아니면 안 받느냐. 그럼 대뇌 말고 척수라든지 연수라든지 간뇌라든지 소뇌라든지 뇌의 다른 부위가 얘의 작용을 이제 조절한다 하면 아, 자율신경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지금 이 교과 중에 뇌신경, 척수신경은 그냥 위치를 가지고 구별을 한 거라 별 중요한 게 아니고, 뇌가 아, 부위에 따라서 어떻게 기능이 달라지느냐, 척수는 어떠한 기능을 하느냐, 그리고 그 중추로부터 뻗어나온 말초신경은 체성과 자율로 나눈다는데 얘네들은 어떤 방식으로 역할을 나눠서 하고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제일 중요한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먼저 중추신경계, 뇌부터 갑시다. 뇌. 뇌는 나 오늘 좀 괜찮은 것 같아. 자, 이렇게 생겼어요. 반만 그랬어요. 반만. 자, 대뇌. 제일 큰 게 대뇌야. 자, 대뇌에서부터 시작을 할 건, 하면서 안으로 들어갈 거야. 어떻게 들어가냐? <laughs> 간뇌, 중간뇌, 뇌교, 연수. 자, 안으로 들어가면서 하는 거야. 간뇌, 중간뇌, 뇌교, 연수 이렇게 갈 거야. 내가 왜 위치를 특정하지 않냐면 여러분 교재마다 달라요. 그래서 그냥 무조건 대뇌로부터 내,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순서야. 그래서 얘가 간뇌, 중간뇌, 뇌교, 그리고 요 목 쪽에 있는 게 연수. 연수는 척수랑 이어져 있어. 그리고 이 뒤통수에 있는 것 같은 동글동글한 애 있지? 얘가 소뇌. 그죠? 자, 얘가 간뇌, 중간뇌, 뇌교, 이렇게 순서대로. 그 실은 우리 머리의 제일 가운데, 제일 안쪽으로 있는 애가 중간뇌야. 그 다음에 요 밑에 이렇게 뭐 매달, 이거는 뇌의 구조는 아니에요. 여기 뭐 매달린 친구 있죠? 그죠? 얘는 나중에 할 거야. 얘는 뇌하수체라는 친구야. 자, 그래서 이제 하나씩 하는 거야. 대뇌는 뭐 하는 놈이냐? 그죠? 대뇌는 좌뇌, 우뇌 두 개의 반구로 되어 있어요. 그죠? 그리고 이 위치에 따라 앞에, 이렇게 앞에 뭐 전두엽, 측두엽, 후두엽, 얘가 뭐냐? 얘 뭘까? 위치상으로. 왜 없지? 뭐 아무튼 그냥 위치상으로 구별하는 거는 우리가 교과 중에 잘 안 등장하고요. 뭐가 얘기를 할 거야? 대뇌는 겉질과 속질로 나뉘는데, 그죠? 겉질과 속질로 나뉘는데 백색질이 있고 회색질이 있어요. 그죠? 어, 백색질이 있고 회색질이 있는데 대뇌는 속이 중요하니까 축삭돌기가 있는 뇌가 백색질이다. <laughs> 이게 내가 외우는 게 아니라서 이게 백색인 부분이 주로 축삭돌기들이 어, 많이, 그 다음에 회색질인 부분이 주로 신경세포체가 많이 모여 있으면 회색질로 보이거든요. 근데 뇌는 겉부분이 신경세포체고 안쪽에서 축삭돌기들이 막 신호를 막 미친 듯이 주는, 주고받고 주고받고 막 이런 부분들이 많이 분포를 하기 때문에 속질이 축삭이 많이 모여 있어서 음, 백색질. 그럼 가운데 속질, 겉질이 이제 신경세포체, 회색질. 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외에 이제 대뇌 기능은 뭐 엔간한 건 다, 그죠? 어, 뭔가를 기억하고 판단하고 명령을 내리고 내가 학습을 하고 말을 하고 뭔가를 추리하고, 그죠? 어, 대부분의 것들이 대뇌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얘는 뭐 특별히 말할 게 없어서 넘어갈 거고요. 자, 두 번째는 누구니? 간뇌.
음. 간뇌는 시상과 시상하부로 나눕니다. 그리고 간뇌 시상하부에 뇌하수체가 매달려 있어요. 그래서 시상은 어, 후각을 제외한 감각 신경들이 이쪽을 지나서 대뇌한테 가요. 그러니까 원래 이제 이 연수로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그죠? 이렇게 연수로 자극이 연수를 통해 들어와서, 예를 들면 선생님 볼을 꼬집었어. 그건 연수를 거칠 이유가 없지. 그지? 예. 근데 만약에 여기 손가락 끝을 꼬집었어. 그럼 이 신경이 자극이 이렇게 타고 들어가서 내 등쪽에 있는 척수를 타고 올라가서 연수를 지나서 이제 대뇌한테 갈 거야. 대뇌가 아파요를 느껴야 되는 거니까, 그지? 근데 그게 이동을 할 때 대부분의 신경들은, 후각을 제외한 다른 신경들은 간내 시상을 지나서 시상에서 이제 아, 너는 감, 그 뭐 시각 신호야? 그럼 저쪽으로 가. 어, 너는 청각 신호야? 아, 이쪽으로 가. 이걸 이제 분배를 해주는 거야, 시상이. 근데 후각만 바로 가요. 후각, 후각이 지금 여기잖아. 후각만 저기 간내 시상을 거치지 않고 바로 뇌의 자기의 부위로 가. 그 생각보다 여기 되게 중요해, 얘들아. 이렇게 뇌, 그 후두, 그 뭐라 그러지 이거? 후두? 아닌데. 부비동염이나 비염이 있으면 여기 염증이 생기거든? 근데 그 염증이 제대로, 제대로 치료가 안 되거나 구역이 넓어서 이렇게 올라가잖아. 그러면 이게 뇌수막염이라고 올 수 있어요. 근데 대부분 이제 이렇게 커서는 잘 안 오는데 어린이들한테 올 수 있지. 그러면 이제 뇌의 어느 부분이 이제 다치면 이게 복구가 안 되니까. 그 생각보다 이, 이쪽에 다치는 일이 뇌한테는 되게 이제 위험할 수 있는 일인 거지. 그래서 싸움 같은 거 일어났을 때 <laughs> 이런, 이런 데 맞았을 때 생각보다 위험한 거야. 코가 생각보다 이 뇌 신경하고는 바로 연결이 되어 있는 거라서 문제가 많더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시상은 후각신경을 제외한 다른 우리 흔히 말하는 오감 중에 후각을 제외한 나머지 신호들이 이제 들어와서 여기서 시상이 아, 너는 이쪽으로 가세요. 너는 이쪽으로 가서 이제 나눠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우리 교과 중에 중요한 건 얘예요. 간뇌 시상하부를 뭐라고 하냐면 자율신경 조절의 중추 이렇게. 아까 선생님이 말초신경계가 체성신경이랑 자율신경으로 나뉘는데, 그지? 자율신경이 대뇌지배를 안 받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자율신경을 간뇌가 이제 조절을 하는 거야. 그래서 뭐 어떠한 외부적인 환경 요소가 바뀌면 아, 자율신경이 다시 교감과 부교감으로 나뉘는데, 교감신경으로 뭔가를 해야 될 때가 있고 부교감신경으로 뭔가를 해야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런 조절들을 간뇌의 시상하부에서 한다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체온 조절, 혈당 조절, 그 다음에 수분량, 우리 몸의 수분량 조절, 이러한 것들이 간뇌 시상하부에서 일어나요. 그러면 그 시상하부 밑에 뇌하수체라는 부위가 있는데 이 뇌하수체에서 이제 호르몬 같은 것들이 분비가 돼서 다른 호르몬 분비시켜야 되는 곳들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뇌하수체는 우리가 항상 이 단원의 제목이 결국 항상성 유지였잖아. 끄트머리에 가면. 그죠? 항상성 유지할 때 얘네가 다시 등장을 할 거야. 간내 시상하부가 자극을 받아서 거기서 뇌하수체가 연결이 돼 있으니까 뇌하수체에서 이제 어떤 호르몬이 나와서 어쩌고저쩌고 하게 될 거야. 그래서 간뇌 하면 자율신경 조절 중추로서 혈당 조절, 수분량 조절, 체온 조절을 얘가 기여하고 있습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 중간뇌 가볼게요. 중간뇌. 음. 옛날에는 중뇌라고 했는데 요즘 중간뇌. 얘가요, 제일 가운데 있고 제일 크기가 작아요. 그리고 안구 운동, 그 다음에 홍채, 크기 조절, 그죠? 밝은 데 들어갔을 때, 어두운 데 들어갔을 때 뭐 이렇게. 어. 그리고 얘가 이제 소뇌와 함께 수위 운동도, 여기서 말하는 수위 운동은 팔다리 움직임이야. 운동도 어떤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수위 운동이라고 하면 헷갈릴까? 수위 운동이라고 하지 말고 어, 평형 조절이라고. 평형. 몸의 평형. 소뇌가 되게 그런 걸 많이 하는 애거든. 그래서 왜 우리가 밝은 데 있다가 어두운 데 들어가면 동공이 확 커지잖아. 그지? 그런 것들이 중간뇌가 하는 거야. 어, 내가 커져라 해서 커지는 게 아니잖아. 의식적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 어, 그런 것들이 중간뇌에서 일어나. 동공반사. 그래서 왜 그 영화 같은 데 보면 꼭 그러잖아. 사람이 의식이 있나 없나 볼 때 의식 없는 사람 괜찮아 볼 때 눈, 눈 딱 까뒤집고 <laughs> 빛 쏘잖아. 그지? 동공반사가 일어나면 중간뇌는 안 다친 거야. 그래 내가 말했지, 얘가 제일 속에 있다고. 그지? 그럼 제일 속에 있는 애가 안 다쳤으니 뇌의 다른 부위도 괜찮을 것이다 라고 유추를 하고 응급처치를 하는 거야. 근데 만약에 에고 이렇게 딱 한 동공반사가 안 일어나면 여기 제일 안이 다쳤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그 바깥은 어떻겠어요? 그죠? 그러면 처치를 달리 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중간에 생각해 주시고. 네 번째, 저 밑에가 뇌교였죠? 누가 봐도 교 하는 거 보니까 다리 같잖아요. 다리. 그죠? 얘가 감각 정보를 시상에 전달하는 역할을 해요. 아까 선생님이 간뇌 시상은 후각 외에 다른 자극들을 얘가 받아서 뭐 한다? 뇌에 이제 자신의 부위로 갖다 주는, 대뇌에다가 어, 주는 거야. 어? 너 시각 정보야? 절로 가. 어, 너 청각 정보야? 절로 이걸 하는 거거든? 그지? 어디서? 간뇌 시상에서. 그럼 그 간뇌 시상한테 이제 신호를 주는 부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뇌교란 얘기고요. 어, 걔네가 그 뇌교가 결국엔 척수 연수에서 올라온 애가 뇌교를 지나서 시상을 지나서 뇌 자신의 부위로 가는 거야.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다섯 번째 연수 갑시다. 연수. 연수 여기죠? 여기 척수 바로 위에. 연수 하면 우리가 꼭 생각나야 되는 게 뭘까요? 이건 뭐 신경이 교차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왜 오른손잡이는 좌뇌가 발달 이런 얘기 하잖아. 그게 오른쪽에서 오는 신호가 연수에서 교차돼서 왼쪽으로, 왼쪽 뇌로 가기 때문이야. 그런 얘기고. 연수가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심장박동, 호흡운동, 소화액 분비, 그죠? 뭐 이런 것들이 연수에서 뭐 하고 있어? 조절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 이것도 자율신경이죠. 대뇌 지배 안 받으니까. 어, 저 자율신경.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그 밝은 데 있다 어두운 데 갔을 때 동공반사는 중간뇌가 하는 거였잖아. 그지? 근데 선생님이 음식을 먹으면 소화액이 알아서 분비가 되잖아요. 그죠? 어, 그게 내가 음식물이 입으로 들어가면 이 입 안쪽에 있는 세, 피부 세포에 음식물이 닿잖아. 그럼 그게 자극이 돼서 연수가 알아서 침이 나오게 하는 거거든. 음, 그래서 이런 걸 다 연수반사라고 해요. 저기 노란색 옷 썼냐? 연수반사. 뭐 있냐? 침! 하품! 재채기! 눈물! 얘들아, 이 눈물은 영화 보고 흘리는 눈물 그런 거 말고 재채기 하면 눈물 나잖아, 찔끔. 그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어. 이런 것들은 우리가 뭔가 의식적으로 하는 게 아니거든. 못 참아. 그죠? 의식적으로 하는 게 아닌데 뭐 우리 몸 안에서 뭔가 필요하다라는 상황이 됐을 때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연수에서 관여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선생님이 얘기한 동공반사, 연수반사 이런 것들은 대뇌가 관여하지 못하는 무의식적인 반사예요. 무의식적인 반사. 그죠? 그래서 이따 청수, 척수반사까지 하면서 한 번 더 얘기를 할게요. 그리고 육 번 소뇌 갈까요? 소뇌. 음.
소뇌는 이제 저기 뒤통수 쪽에 달린 친구인데, 어, 얘는 뭐 하느냐면 그 귀에 반고리관이나 전정기관 같은 우리가 평형 감각을 하는 기관들이 있잖아. 어, 그죠? 내가 어지럽다 아니면 어, 내 몸이 기울어져 있다 이런 걸 느끼는 게 결국에는 귀에 평형 감각기에서 자극을 받아서 그런 건데, 그것과 소뇌가 연결이 되어 있어서 어, 그죠? 소뇌가 그런 내 몸의 움직임에 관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흔히 평형 감각기, 그죠? 그래서 그 평형 감각으로부터 온 정보에 따라서 우리 몸의 평형 유지에 관여하는 친구예요. 그렇다고 대뇌가 안 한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여러분. 음, 대뇌와 함께 라고 생각하시면 대뇌와 함께. 그런 거지. 운동선수, 뭐 예를 들어 이렇게 평균대 운동을 하는 선수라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 그 사람이 평균대 위를 걷고 뛰고 막 돌고 막 난리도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 운동을, 동작을 하면서 매번 매 순간 대뇌가 의식적으로 그 행동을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열심히 반복 운동을 하고 났더니 아주 자연스럽게 대뇌와 소뇌가 함께 기능을 하면서 그 동작을 할 수 있는 거거든. 그래서 소뇌는 운동선수들이 많이 발달한대. 운동선수들이 소뇌가 특히 발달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뇌는 뭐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척수. 척수 이제 원래 이 밑에 이렇게, 이 밑에 어, 들어가야 되겠지? 척수. 어. 척수는 그 왜 척추라는 뼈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대부분 그림을 이렇게 많이 그리더라고. 뭐 이렇게 그랬다고 가정을 하면, 너무 이상하게 그렸는데? <laughs> 자, 이렇게 그렇다고 하면, 아, 어디를 등이라고 할까? 여기가 등, 여기가 배라고 할게요. 그죠? 자, 척수는 자극이 등에서 들어와서 척수를 지나 배로 나간다 이렇게 써요, 선생님이. 무슨 말이냐면 감각 뉴런이 뒤로 들어와요. 그리고 운동이 앞으로 나가요. 자, 여기 선생님이 이렇게 요 하얀색 분필로 덧칠한 치, 뭐 노랑이잖아. 노란색 분필 조금 등에서 들어오는 애, 얘를 우리가 후근이라고 하고요. 감각신경이고요. 그리고 여기 주황색으로 쓸까? 주황색 친구는 전근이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운동신경이에요. 그리고 요 가운데 이제 걔네 둘을 연결하고 있는 빨간색으로 쓴 거 있죠. 예, 예. 얘가 척수신경이고 얘가 연합신경이에요. 그래서 척수는 자극이 등으로 들어와서 배로 나가요 이렇게 표현을 하죠. 이게 모양이 이렇게 이렇게 휘어졌잖아, 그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그래서 척수궁이라 그래. 궁. 활. 척수궁이라는 건 뭐 중요한 거 아니고, 그래서 등으로 들어와서 배로 나갑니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고요. 이 척수는 겉질과 속질이 있는데 얘도 얘는 대뇌와 반대로 겉질에 축삭이 많아서 겉질이 백색질이고요. 속질이 회색질이에요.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그럼 이런 척수는 어떠한 기능을 하고 있냐? 뭐 별거 다 그냥 생각해봐도 뇌와 뇌와 몸의 다른 부위와의 연결을 도와주고 있지. 그지? 이 손끝에서 자극이 들어갔어? 그럼 이렇게 들어가서 척수에서 결국 뇌한테 전달이 되는 거야. 그래서 뇌와 말초신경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척수의 가장 주된 역할일 거고요. 척수에서도 이제 반사작용이 일어나는데, 척수 반사가 일어나요. 아까도 말한 것처럼 동공반사나 연수반사처럼 대뇌의 지배를 받지 않고 일어나는 무의식적인 반응을 무조건 반사 이렇게 얘기했어요. 무조건 반사. 무슨 반사가 척수에서 일어나면요. 그 너네 기억나? 무릎 반사?
무릎 밑에 치면 올라오는 거? 그죠? 이렇게, 이렇게 앉아. 이렇게 이거 이런 거 안 해봤냐? 의자에 앉아서 무릎 이렇게 뭐야 이렇게 올리고 요 무릎 밑에 치면 다리가 툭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어, 무릎 반사. 그 다음에 뾰족한 물체 또는 뜨거운 물체에 손이 닿았을 때, 발이 닿았을 때 얼른 떼는 거. 어. 선생님 이렇게 하다 어디 아무 생각 없이 손을 딱 대는데 여기 뜨거운 물체에 손을 닿았어. 얼른 떼잖아. 그지? 이거는 대뇌가 하는 게 아니야. 척수가 바로 그냥 손 떼라고 명령하는 거지. 그래서 뜨거운 물체, 뾰족한 물체에 닿았을 때 손 떼는 거, 발 떼는 거 이런 거가 척수 반사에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배변, 배뇨, 화장실 가는 거. 이게 다 척수 반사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동공반사나, 그죠? 연수반사나 척수반사의 경우 대뇌가, 대뇌를 거치지 않아도 반응이 일어나는 거야. 뜨거운 물체에 손이 닿았어? 그러면 아, 뜨겁다, 손 떼라가 아니고요. 뜨거운 자극이 들어오면 뜨겁다는 일로 가요. 근데 손 떼라는 뜨거워, 손 떼라 바로 가는 거야. 여기를 거쳐서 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러한 반사작용은 대부분 왜 일어나는 거냐면 내 몸을 보호하려고 일어나는 거, 보호하려고. 외부 자극에 대해서 좀 더 빠르게 대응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런 세 가지의 반사작용이 있더라. 우리가 과거에 무조건 반사라고 배우거든요. 조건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조건 없이 의식하지도 못하는 상황에 벌어지는 거. 기억을 해 주시면 되겠고, 뭐 굳이 하자면 그다음에 저 그 뇌 구조 중에 좀 안쪽에 있는 애들 있지. 안쪽에 있는 애들. 얘네. 중간뇌, 뇌교, 연수. 요걸 세 개 합해서 뇌줄기라 그래요. 음. 뇌줄기가 보면 연수는 생명활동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심장박동, 호흡운동, 소화, 그지? 이런 걸 작용하는 애라서 중요하고, 그 다음에 뇌교는 온몸에서 들어온 자극을, 그지? 신호를, 감각 신호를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는 애고, 중간뇌는 눈과 관련된 여러 가지 것들을 하는 애잖아요. 그래서 얘네가 문제가 생기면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뇌사. 그래서 자율적으로 스스로 못해.
연수가 다치면 이걸 스스로 할 수 없잖아. 어, 그래서 뇌사 상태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뇌줄기가 아니고 대뇌가 다친 경우에는 의식이 없는 거지 이거 다 하거든요. 그죠? 어, 그런 걸 식물인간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런 차이점, 뇌 어느 부분이 다쳤을 때인지에 대한 차이점들을 좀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자, 여기까지가 중추신경계예요. 중추신경계. 그래서 중추신경계는 뇌와 척수를 의미합니다. 해주시면 되겠고, 뭐를 얼른 지우고, 어, 어, 삼 밖에 안 남았어. 그만하자. <laughs> 안 되겠다. 자, 아, 오늘 너무 헛소리를 했나봐. 말초신경계는 시작도 못했는데. 그러면요, 이렇게 합시다. 선생님, 말초신경계 지난주에, 다음 주에.